하얀색 정장을 멋지게 입은 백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니, 하늘에서 내려온 것 같아요. 아니, 위에서 푹 내려오신 것 같은.
아닙니다.
네. 아니, 요즘 너무 바쁘시잖아요.
네. 아, 괜찮습니다. 네.
아, 지금 여기 팬들이 난리였어요, 방금.
네.
이쪽에서 백호 씨 뽑아달라고 계속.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NU'EST W의 백호입니다.
와! 잘생겼죠? 어마어마하죠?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오늘의 스타 NU'EST 백호 씨인데요.
감사합니다.
팬레터가 왔어요, 백호 씨.
네. 네, 네.
왔는데 엄청 저희가 많은 분들 중에 단 한 분을 뽑았어요.
네.
이분을 뽑아서 직접 얼굴도 보고 아까 공찬 씨는 그분께 뛰어가셨어요.
네. 아, 네, 네, 네.
네. 우리 NU'EST W 질 수 없잖아요.
네. 그죠?
일단 팬레터를 백호 씨가 읽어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Dear NU'EST W. 안녕하세요. 저는 수많은 러브 중 한 명입니다. 오늘 코뮤페에서 오빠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무대 다치지 않고 재미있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편지를 언제 볼지는 모르겠지만 언제나 사랑하고 응원한다는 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W Here 앨범 너무 기대돼요. 진짜 빨리 시월 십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시월 십육일부터 시험 보는데 그래도 시월 십일이 빨리 와서 오빠들이 참여한 노래 보고 싶고 듣고 싶어요. 진짜 오빠들이 너무 좋아요. NU'EST 생각만 하면 막 두근거려요. 이번, 이번에 컴백하고 음악방송하면서 다치거나 아프지 말아요. 목 조심하시고 요즘 기온차 심하잖아요. 감기 진짜 조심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코뮤페에 왔죠. 네, 응원 열심히 할게요.
귀여워, 귀여워. 네.
진짜 잊지 않을게요. 편지 쓰면서도 너무 보고 싶어서 동영상 보면서 쓰고 있어요.
네.
항상 생각하고 응원하고 있어요. 정말 뉴이스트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면 멋지고 올바른 사람이 될 것 같아요. 오빠들 인터뷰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워요. 오늘도 사랑해요. 러브가 더 사랑해.
와!